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도 뭐 춥다 춥다 사도 그래도 포근하고 포근하고 또 뭐 여러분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많이 참석하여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근데 앞으로도 더 좋은 종친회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협조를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제가 뭐 여러 해 하지는 않았지만은 좀, 좀 미족합니다. 그런데 어, 내년에는 지금부터 더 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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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친을 위해서 많이 협조해 주시고 좋은 사람을 갖다가 뭐 뽑아서 건강한 종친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저쪽에 보고 갖다 놔라.
그래서 다음은 그 저 결산 보고를 하겠습니다.
응? 아들아, 저쪽에 보고 갖다 놔.
뒤에 그 한 장 넘겨서 한번 봐주십시오. 한 장 넘겨서 보시면 그 종친회 회비 납부자 명단이 있습니다.
돼지고기 옆에 놔면 되는 거야. 돼지고기 옆에, 수육 옆에.
그 지난해는 서른아홉 분이 그 회비를 내주셨는데 올해는 그 마흔두 분이 되셨습니다.
응. 저쪽으로 가.
마흔두 분인데 거기에 보면 그 상유리 아재가 작년에 묘사 이후에 작년 회비를 올해 내고 올해 회비를 또 내어서 이십만 원입니다.